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오늘도 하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시즌이 새로 시작되었죠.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 영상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번에는 완전 시즌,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는 만큼 보상이나 주간별 진행될 내용, 그리고 습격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습격부터 알려드리자면, 습격이라는 새로운 모드가 추가되었죠. 습격이라는 모드는 디비전2 들어오시자마자 컷신 나올 거예요. 컷신 보시고 뭐 이것저것 컷신 보시면서 베이스에 돌아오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뉴욕 왼쪽에 있네요. 실낙원 습격이라는 모드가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서 매칭 하셔가지고 플레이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같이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분이랑 같이 파티 만드셔서 하시면 되겠죠. 습격에 대한 공략에 대한 내용은 이번 영상에서는 좀 하기 힘들고, 근데 워낙 이제 PTS 서버에서 이미 나왔던 내용들이어서 뭐 다른 분들이 영상이나 아니면 글들로, 영상은 좀 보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글들로, 구글링에서 글들로 읽으셔가지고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로스트아크 이런 레이드 전문 이런 RPG 게임보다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글들로 살짝 읽어보시고 공방서 플레이하셔도 무방할 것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은 초창기라서 조금 클리어가 힘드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 한 1, 2주, 2, 3주 지나가면 카운트다운도 그랬거든요. 카운트다운은 뭐 따로 공략 같은 게 필요 없고 그냥 다 죽이면 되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습격 같은 내용은 좀 공략이 좀 숙지가 필요한 내용인데, 한 2, 3주 또 지나면 사람들이 다 적응돼서 자동으로 플레이합니다. 그래서 우로보로스를 먹기 위한 모드이기 때문에, 좀 즐기기 위한 모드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획득 들어가서 깨시고, 우로보로스 굳이 안 먹어도 된다 하신 분들은 안 깨셔도, 네, 성능 자체가 엘모만큼의 OP는 아닌 게 기관단총이 가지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실내 그리고 근접전에서만 빛을 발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엘모 쓰시던 분들은 계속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꼭 굳이 우로보로스 막 꼭 드실 필요는 없다. 특수효과가 그렇게 좋진 않고, 우로보로스 자체의 뭐 성능은 좋아요. 치약 시스템 달려있고 제한속도 달려있고 발속 달려있고 그냥 완전 좋은 성능이나 성능은 다 때려 박았는데, 뭐 생긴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공방섭 같은 거에 레이드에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드셔도 되니까 재미로만 즐기시고, 안 먹었다고 해서 그렇게 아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막 먹는다고 막 계속 습격 try try 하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나중 가면 또 쉽게 깨지는 모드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나중에 플레이하셔도 무방하다라는 점, 천천히 하셔도 무방하다라는 점, 그래서 엘모 쓰시던 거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 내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장비차 들어왔네. 오케이.
이번 시즌 Year 5 시즌 2입니다. 당연히 이제 표적 이벤트가 항상 나와 있죠. 3주마다 한 번씩 진행되는 표적. 근데 이 표적 때문에 스토리 하시는 분들은 중요하시겠죠. 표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경험치 2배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기간 동안 경험치 잘 드셔서 100렙 꼭 달성하시기 바라고, 시즌 100렙, 그리고 리그 보면 하는 거 부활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SH 노줄, 그리고 의류이벤트는 1주 5일, 2주 뒤에 진행되네요. 의류이벤트 2주 뒤에 진행됩니다. 그리고 다음 SH 노출, 딱히 오케이. 할리우드 이건 괜찮죠? 수호자, 이번엔 수호자랑 황금탄 껴있네요. 같이 껴있네요. 이거 좋습니다. 두 개, 마지막 시즌 이제 빛을 발하는 이벤트 두 개죠. 이거 두 개는 꼭 참가하셔가지고 스펙 꼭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에 의류 이벤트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의류 이벤트 두 개 더 있어요. 근데 의류 이벤트가 이제 이거 진행되고 난 다음에 차후에 자기가 알아서 낄 것 같아요. 자기들이 의류를 만든 다음에 좀 시간을 길게 보는 거겠죠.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차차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나와 있는 거는 넥서스 의류 이벤트 1주 5일 뒤에 진행됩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레벨별 시즌 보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거는 시즌 패스로 당연히 돈으로 구매되는 내용이고, 이 위에 거는 공짜입니다. 그다음 랭모 이번에 새로 나온 브랜드 아이템 알려주고 있고요. 토미 건 주고 있고요. 엑스로 의상 나오네요. 오케이, 이것도 괜찮네. 오케이. 자, 그리고 세트 아이템까지 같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군용 G38, G36 이번에 네임드 새로 나온 아이템이죠. 설계도랑 주고 있고, 제강소 612 산탄총 스킨 나오네요. 17레벨. 612는 잘 쓰는 템은 아닌데, 오케이. 저도 이제 처음 보는 내용들이라서, 유산 시즌 상자에다가 이런 상자 먹으면 당연히 세트 아이템 나오겠죠. 이번에 새로 나온 세트 아이템. 위대한 결심 이번에 토미 건 네임드 아이템입니다. 나오네요. 그리고 토미 건 스킨까지. 근데 토미 건은 장착이 안 되기 때문에, 무기 부착물 장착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쓰는데, 기본 스펙 하나는 좋은 총입니다. 기관단총이에요. 그리고 30레벨에 토미 건 스킨 주네요. 그리고 GR9 이것도 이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그 기관총인데, 뭐 비주류 무기 스킨이 나온 느낌. 목수 이번에 새로 나온 네임드 방탄복이죠. 수류탄 전용 특화된 방탄복이었고, 이건 업데이트 내용에서 알려드립니다. MPX가 나오는구나. MPX 조금 이제 슬슬 좀 인기 많은 총의 스킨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50레벨에 MPX. 근데 요새 벡터가 대세죠. MPX는 좀 옛날 총이고, 그리고 파마스도 옛날 총인데. <laughs> 파마스랑 MPX가 지금 MPX에서 벡터로 교체됐고, 대세가요, 파마스에서 카빈7으로 교체됐어요. 그래서 옛날 스킨을 주네. 파마스가 좀 탄이 많이 퍼져서 6L도 나오네요. KSG 3탄 좀 잘 안 쓰는 건데 이번 시즌 패스는 안 사야겠는데요. PDR도 잘 안 쓰는 건데. <laughs> 오케이. 추격전 이거는 이제 전 시즌 못 깨신 분들 이거 깨셔가지고 추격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안 깼어서. G36 이것도 비주류 총인데. 수집가 이거 특급 방탄복인데 업데이트 내용에서 설명드릴 거예요. 안 쓰는 겁니다. 술탄 특화된 방탄복이고요. 특급 아이템인데 이번에 중요한 거는 이제 허파죠. 이거 강철의 허파. 특급 기관총입니다. 더블 바렐 사건도 잘 안 쓰는데 이 외종이 뭐지? <laughs> 이번에 좀 별론데. 오케이. 특급 상자 2개 주고요. 블러디 레드 마스크. 이번에 시즌 패스 보상에서 볼만한 거는 블러디 레드 세트 그 의류하고요. 마스크 이거랑 그리고 파마스 스킨 이거 만두 그거나 MPX 스킨 이 정도가 되겠네요. 이 정도 보고 시즌 패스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초보자나 복귀자분들은 밑에 시즌 패스 사면은 좋은 게 이런 뭐 상자들이나 뭐 돈들, 뭐 스킨 살 수 있는 돈들 많이 주기 때문에 하셔도 좋습니다. 스펙업이 빠르게 되겠죠. 근데 기존에 플레이 하셨던 분들은 이번 시즌 패스 개막 딱히 구미가 당기는 그런 건 없네요. 이제 블러디 레드 이것도 보면은 있어요. 그 스킨 중에 비슷한 게 있어요. 비슷한 거 이번에 저 줬었는데 이거 검은색 컴뱃, 이거 빨간색 입힌 거죠? 안 씁니다. <laughs> 오케이. 우선 시즌 패스, 시즌 보상 알려드렸고, 시즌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습격 아까처럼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고생하셨습니다.